자, 상수 a0부터 a10까지에 대해서 왼쪽에 있는 식을 전개했더니 오른쪽에 있는 식이 됐대. 근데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래. 지금 보자. 그러면 a0부터 a10이라는 얘는 뭐냐면 쓱 보니까 a10은 x의 10승의 계수고 a2는 a제곱의 계수고 a1은 a1승의 계수고 a0는 x가 없네. 아, 그럼 얘가 상수항이잖아. 그지? 이렇게 된 거야. 자, 그럼 봐봐. 무슨 말이냐면 요 a0부터 a10까지는 각각의 계수들이야. 그런데 여기 봐. 여기 보면은 홀수만 남겼지. 돼? 요거 홀수만 남기는 방법은 요 왼쪽 오른쪽에 있는 요 식만 봐봐. X에다가 1 한번 넣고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오른쪽에 있는 식만 보는 거야 지금. 그러면 1 넣으면 a0 더하기 a1 더하기 a2 더하기 쭉 가서 a9 더하기 a10 이렇게 될 거고, 마이너스 1을 넣으면 a0 마이너스 a1 더하기 a2 마이너스 뭐 a3 이렇게 가서 쭉 가서 마이너스 a9 더하기 a10 이렇게 되겠네. 보여? 요거 홀수만 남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위에서 아래를 빼줘야 되겠지. 빼주면 a0, a0, a2, a2 이렇게 날아가니까 두 배의 a1, a3, a5, a7, a9 이렇게 남겠지. 그지? 그러면 뭐야? X에다 1을 넣었다는 건 왼쪽에도 1을 넣고 왼쪽에도 마이너스 1을 넣었다는 거잖아. 그지? 그럼 요 식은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1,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그거에 5제곱이 되는 거고, 마이너스 1 넣으면 1 더하기 2 빼기 1이니까 2의 5제곱이 되네 얘는. 됐지? 그럼 뭐야? 자, 그러면은 여기를 잘 봐. 마이너스 2의 5승이라는 건 그냥 마이너스 2의 5승이지? 그럼 위에서 아래를 지금 뺐잖아. 그럼 마이너스 2의 5승에서 2의 5승을 또 뺀 거지? 그러면은 마이너스 2의 5승 마이너스 2의 5승 더하기 마이너스 2의 5승이 되는데 걔가 얘랑 같은 거야. 됐지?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얘니까 나중에 이제 양쪽을 2로 나눌 건데 봐봐. 얘랑 얘랑 모양이 똑같지? 모양이 똑같은 거 두 개를 더하면 두 배야. 모양이 똑같은 거를 더하면 두 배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. 양쪽을 나누면 이렇게 되네. 따라서 A1, A3, A5, A7, A9를 더하면 마이너스 2의 5승인 거라고. 됐지? 2의 5승이 30이니까 마이너스 32. 자, 다시 여기 좀 이해 안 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3하고 3하고 더하면 3하고 3하고 더하면 2 곱하기 3이야. 그지? 6하고 6하고 더하면 2 곱하기 6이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2의 5승 마이너스 2의 5승 모양이 똑같으니까 두 개를 더하면 두 배의 요놈이 되는 거라고. 됐지? 양쪽을 2로 나눠서 얘가 답이 되는 거야.
됐죠?